안녕하십니까. 고참잡담 보이는 라디오 디카시와 인생 토크를 시작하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에는 각 분야의 이름이 널리 알려진 대가들의 고급 지식을 전하는 인터뷰 영상이 많이 있습니다. 디카시와 인생 토크에서는 평범하게 살아온 사람들의 일상의 이야기를 나눕니다. 디카시는 디지털 카메라의 사진과 시가 만난 것으로 일상의 어느 순간을 촬영하고 그 촬영 순간의 느낌이나 의미를 즉흥적으로 오행의 짧은 문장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인생 토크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고참잡담 제사십칠 화에 디카시 세 개를 우리가 먼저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 첫 번째가 대장부라는 디카시입니다. 페인트를 칠했는데 이 마르기 전에 가면 안 되는데 어떤 분이 그를 위로 그냥 발자국을 남기면서 가는 거고, 두 번째는 독백의 디카시인데 이것은 담배꽁초를 냅다 그냥 아무데나 버린 그겁니다. 세 번째가 아, 코리아노 라떼, 우리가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플라스틱 캔을 아무데나 길거리에다 버려서 그렇게 버리면 안 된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 세 개 중에서 뭐 하나도 좋고, 에, 거기에 대해서 느낌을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파트를 산책을 하다 보면은 음. 담배꽁초가 어, 버려진 것도 보고 어, 때로는 개똥이 쌓여진 떨어진 걸 보는데 그때마다 좀 기분이 언짢습니다.
음.
도대체 어떤 주인이길래 자기 개똥을 치우지 않고 갈까?
음.
그분 심정은 어떨까?
음.
무슨 마음으로 놓고 갔을까? 여러 가지 좀 의문이 듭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그 보면 불쾌감을 느끼는데, 만약 그 주인을 거기서 봤으면 뭐라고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이?
만약 그분이 알고도 그냥 갔으면은 제가 말을 걸고 싶습니다.
음. 아니, 알고도 모르고 그냥 가는 사람은 없죠. 걔가 거기서 용분을 보는데 그걸 모르고 그냥 갈 수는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알고 그냥 가는데 그분을 한테 뭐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겠는데 어떻게 좋은 말이 없을까요?
시-, 실례지만 잃고 가시는 건 <laughs> 놓고 가시는 건 없으신지요?
<laughs> 어.
<laughs> 네네.
<laughs> 아, 그렇군요. 어, 어. 이거 가, 그래서 기분 나쁘지 않게 아, 이걸 가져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너무 기분 나쁘지 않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든가.
네네.
아, 그렇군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남을 배려하는 사회 만들기 캠페인 디카시 수준은 우리가 보통 반려견과 산책을 하는 것을 주변에 많이 봅니다. 강아지와 산책할 때 그 강아지의 배설물을 치우지 않고 그냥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행위를 없애자는 캠페인의 디카시입니다. 수준, 고찬.
강아지와 산책은 자유, 배설물 치우기는 의무. 강아지는 배설물을, 당신은 양심을 버렸다. 강아지는 원초적 무죄, 당신은 후천적 유죄. 당신의 수준은 강아지 품종보다 낮은 급. 남긴 흔적 증거로 당신의 인격은 과태료 수준. 또 우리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저는 코리아노 라떼가 가장 생각이 납니다.
라떼. 네.
제 고향 월문리 산속 계, 계곡이 여름이 되면 관광지 같고 거기 물놀이러 많이 오는데 그 코리아노 라떼에서 나온 것처럼 그 미세 플라스틱 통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심지어 애들이 노는 곳에 유- 술병과 낚싯대 그리고 심지어 수박 자르고 나면 칼까지 버리고 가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음. 아, 술병. 음. 아, 네네네.
그것 때문에 여름이 되면 그것 때문에 상처가 나서 그 관광지가 막힐 때도 있고 폐쇄될 때도 있습니다.
음. 그렇죠. 아. 아, 근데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치웁니까? 결국은 관리하시는 분들이 치우시게 되는가요?
저희 동네 사람들이 수영하다가 발견하면 그걸 들고 내려옵니다.
네. 아, 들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것이 해마다 반복됩니까? 또는 조금 좀 나아진다거나 뭐 이런 건 없습니까?
나아진 적은 없고요.
음.
오히려 사람들이 더 많이 오니까 사람들이 여기가 유명해지면 더 많이 오니까 오히려 더 심해집니다.
그렇군요.
삼 일 정도 있어 봤는데 어린애들은 주로 플라스틱 요구르트나 아이스크림 봉지 같은 비닐류를 많이 버리고 어른들은 술병이나 아니면 요리하고 남은 음식물 쓰레기 또는 칼 같은 걸 버리고 시니어들은 담배째나 아니면 두유병 같은 걸 버립니다.
네. 버리고, 술병. 아, 그렇군요. 어. 음. 그러니까 뭐 골고루 다 버리는군요.
네.
그 뭐 대책 같은 거 혹시 마을에서 세, 세워보신 적은 없는가요?
쓰레기통 설치를 한번 해봤는데 쓰레기통을 설치를 했는데 누가 쓰레기통 자체를 도둑질 해갖고요.
아, 쓰레기통. 네. 가져갔어요.
음.
어, 아,
심지어 화장실을 한번 만들어 보기까지 했거든요.
음,
계곡에서 하도 똥을 싸니까.
음.
근데 휴지를 맨날 누가 훔쳐가고 비누마저 훔쳐간다고 하더라고요.
휴지. 아,
심지어 다 쓰고 얼마 안 남은 퐁퐁까지 누가 가져갔어요.
어, 그렇군요. 그 우리나라가 한 육십 년대, 칠십 년대는 그런 게 많았는데, 최근에는 우리가 고속도로 이런 데 화장실도 누가 휴지 아무도 안 가져가는데, 어떻게, 아니, 그분들이 이게 놀러 오신 분들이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
이 시골인데 가져가더라고요. 네.
도시에서 오신 분들이. 아, 그 좀 개선이, 근데, 아, 그렇군요. 그런 여러 가지 방안을 한번 좀 동네 어르신들하고 의논하셔갖고 대책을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그대로 있으면은 이게 뭐 엄청난 문제가 생길 것 같네요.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 좋은 그 방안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디카시는 남을 배려하는 사회 만들기 캠페인의 동행이라는 디카시입니다. 그 계곡에 사는 주민들을 괴롭히는 사람들이 버리고 간 많은 쓰레기 때문에 그 주민들은 엄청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남을 배려하는 사회 만들기 캠페인을 위한 디카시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이 동행 디카시는 쓰레기와 같이 동행해서 집으로 가져가라 하는 캠페인 디카시입니다. 동행, 고찬, 계곡은 호텔 객실 정리 서비스가 없는 게 현실. 쓰레기 처리 비용 양심으로 지불. 당신은 잔액 부족. 쓰레기 버린 당신 분리수거통의 캔으로 환생 예정. 쓰레기는 주인님의 빠른 양심 회복을 기도 중. 휴가 마무리 예절은 쓰레기와 동행 귀가 원칙 지키기. 제가 고참잡담 제사십칠 화에 집단 거주지 아파트 같은 곳에서 발생되는 여러 가지 불편사항을 예로 들었습니다. 층간 소음 문제, 반려동물 때문에 생기는 불편사항 등이 있었습니다. 또 담배 연기도 화장실 환풍기를 통해서 꼭 밑에서 위층으로 가는 것 같지만 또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위층에서 아래로도 담배 연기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고참잡담 제사십칠 화에 쓰레기 버리는 것 중에서 담배꽁초를 마구 버리는 것에 대한 디카시를 다루었습니다. 이 디카시는 아파트 화장실에 있는 환풍기를 통해서 담배 연기가 다른 집에 불편상 주는 것에 대한 캠페인 디카시입니다. Just for me. 나만 좋으면 돼. 고찬. 당신의 담배 연기가 환풍기 타고 우리 집 관광여행. 환풍기는 신선 공기용, 담배 연기 택배는 사절. 당신은 담배가 꿀맛이고 우리 집 칫솔은 담배맛. 화장실 담배 연기 덕에 우리 집은 무료 흡연실. 환풍기 통한 당신 담배 연기 우리 아이 조기 교육 중. 앞으로 좀 더, 좀 더 우리가 선진국이 되는 길목에서 조금 서로서로 남에게 불편한 끼치지 않는 남을 배려하는 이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여기 출연하신 분들이 일상생활에서 느꼈던 불쾌한 감정 또는 불쾌한 느낌, 불쾌한 경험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토론에서 공공질서 지키기, 남을 배려하는 사회 만들자 이런 주제를 가지고 토론을 해봤습니다. 오늘 출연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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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